자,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아, 저희 지금 여기 저희 비춰주실래요? 산이요.
산?
네, 한 바퀴 돌 건가요?
한 바퀴 돌아야죠. 아, 벌써 뛰고 있어요.
아, 뛰면 안 돼요. 여러분, 걸으셔야 돼요.
여기서.
저는 저희 유튜브 친구인데요. 저는 창일교회 마스코트입니다.
아, 창일교회 마스코트.
아,
아, 아, 우리 예나는 뭐, 그, 뭐, 아이돌 연습생 같네. 지호야, 달걀 맛있어?
아, 오늘 부활주일이라 이렇게 달걀 꾸며봤는데요.
네.
맛있나요?
그죠?
저 친구는 공장 달걀 만난다고.
어. 제가 물어볼 게 있는데 부활주일인데 왜 등산을 해요?
어. 이야, 예수님의 얼굴, 와. 예나 힘들면 말해. 가방 내가 들어줄까?
네.
아이고, 쏘리.
아, 제가요, 옛날에 이렇게 그, 그, 유치원 다닐 때요.
네. 네.
이게 소풍을 갔었거든요.
네.
근데 꽃을 보러 갔었어요.
네.
근데 여기 넘어가지 말라고 막 줄 쳐놓은 거 있죠.
네.
근데 거기 비둘기가 앉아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여기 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예쁘다.
근데 이 풀들이요.
응.
화장실에 가서 아, 나 진짜 멋있는 것 같은데 하고 거울을 봤을 때보다 예뻐요. 솔직히 화장실 거울이 좀 뽀샵이 된 거 아시죠?
인, 인정. 야, 근데 진짜 좋다, 여기.
진짜요?
네. 제가 이따 이거 여기 매년 오는데.
응?
매년 와요.
아, 진짜? 집 근처구나, 여기.
아니요?
아, 그래? 근데 매년?
아, 근데 전도사님, 오늘 주제가 뭐였죠?
어. 오늘 설교 주제 뭐였나요? 말해보세요.
아, 그 죽음 너 뭐 돼?
지금 나 뭐, 돼.
자, 네.
이건데요. 네, 끝. 와, 여기 운동하는 데가 있네요?
원래 설교가 되게 재밌었는데
저기 봐봐요. 빨리빨리 옵니다. 느려요.
강의 같아갖고
아, 그래?
님 빨리 와요.
평소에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와, 정민이 그거 하나요?
재밌는 그게 있었는데 어, 설교를 쉽고 재밌게 풀어서 잘하신다고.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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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니,
아, 누가?
우리 어머니
정민아, 이렇게.
구나.
아니요, 오늘이 제일 쉬웠어요, 저는 오히려.
아, 진짜?
재밌었어요.
그래?
네.
하루마다 다르구나.
전도사님, 다음 컨텐츠가 뭐죠?
다음 콘텐츠 먹방.
제가 하나 정해도 될까요?
진짜 근데 제, 죄송한데 지금 잘못 들어와가지고 더 먼 길.
아, 그래?
아, 괜찮아요.
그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이쪽으로 가든 어느 쪽으로 가도 상관없긴 한데
아, 괜찮아, 근데.
이쪽은 올라오는 길이고요. 이쪽이 올라가는 길이에요.
그래, 괜찮아. 정민아, 그냥 쭉쭉 올라가면 돼. 너무 걱정하지 마.
장수까지 가도 상관없죠?
와, 와.
아, 근데 너무 멀면 안 되고.
전도사님, 이런 게 붙어있네요? 요즘은 다 이런가 봐요.
어, 어.
옛날에 라떼는 말이에요.
등산해.
사주세요.
어? 식혜? 뭐, 먹고 싶은 게 왜 이렇게 많아?
선생님 그냥 우리 쿠키 사주세요.
좀 이따, 좀, 좀 이따가.
떡볶이!
자, 좀 이따.
둘 다.
님, 아, 자, 저희 또 등산객들이 오네요.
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붙읍시다.
근데 양심에 걸리지 않을까?
그렇지. 나 같아도 안 움직일 것 같은데.
나도.
저도 집에서 일주일 동안 자가격리 하겠어요.
근데 이제. 어.
나와서 기침하면 난리 날 것 같은데.
자.
하, 저 계란 먹어도 되나요?
다리가 부러지.
아, 먹으세요.
아, 자, 제가 까는 거 알려드릴게요.
뒤쪽을 아니 뒤로 이렇게 해야지. 아 지.
어!
어!
근데 예수님은
응.
맛있겠죠?
사람이에요?
사람이자 신이야.
사람의 형상으로 태어난 신이라고 볼 수 있죠.
사람이자, 그렇지.
신이지.
사람이자 신이자 바람이자 어쩌고 저쩌고이자 어쩌고
나 어릴 적도 있죠, 예수님은.
어, 그치.
딸랑딸랑이자.
너, 어, 어릴 적 있지.
근데 어릴 적 성경책에 나와 있을걸?
아기였었지.
그, 그, 그 마구간.
맞아, 맞아. 너무,
근데 막 다섯 살 때쯤엔 뭐, 뭐 어떻게 살았어요?
근데 왜 꼭 마법관에서 태어나셨죠?
전도님.
마구간.
네.
나중에 다 얘기해줄게.
민재 알아요?
승재 들어갔다, 어.
민재는요?
민재도 들어갔어.
아, 또 이렇게.
제 사촌 동생들이에요.
유명하잖아, 걔는.
아, 진짜?
네.
와, 대박.
<laughs> 유승재,
자, 이렇게
유승,
유민재,
또.
아, 유예나.
유예나.
자, 이거 찍으세요.
제 사촌 동생들이에요.
장훈정을 갈까요?
그러게, 어디로 가냐?
이거 찍어서 뭐해요?
장훈정 갈까요?
강문장?
이름이 멋진데요?
야, 이제 다시 여기 서봐봐. 아까 괜찮았는데, 샷 괜찮았는데, 잠깐만. 둘이. 아, 우리 초등부의, 우리 초등부의 꽃.
어, 거미줄이.
아, 전 마스코트죠.
마스코트와 꽃들. 초등부의 자랑들.
이름이 뭐죠? 네.
유예나.
얘랑 얘랑.
예나의 꿈은?
얘랑 장래희망. 저는 저 강아지에 대한 수의사.
아, 수의사. 와, 멋있다.
Veterinarian.
저는 창일교회 초등부 마스코트입니다.
초마, 초마.
초마.
초마, 초마.
초마.
초마, 초마.
초밥 먹고 싶.
초마, 아, 초마 맛있겠다. 초마 먹.
예, 아, 그럼 지금 질문.
초밥.
님 초밥 중에 뭐 제일 좋아하세요?
전, 전 참치요. 예나는 제일 좋아하는 초밥이 뭐야?
전 다 좋아해요. 참치 빼고, 연어 빼고.
참치 빼고, 어, 연어랑 참치를 싫어해?
전,
네, 연어랑
어? 어,
저는 다
저는요.
진짜?
좋아해요.
저는 뭐랑 뭐 좋아하냐면요.
어.
유초밥이랑 소고기 초밥.
유부초밥이랑, 아, 소고기 초밥.
전도사님, 인생에서 가장 이거는 좀 아니다 라고 생각한 거, 조금 후회되는 거 말해보세요.
어. 후회되는 거?
저를 만난 거요?
아니, 아니, 아니.
정말 후회하는 게 있어요. 안 알려줘요.
어, 뭔데? 아, 알았어.
저 좋아도 되죠?
혹시 전도사님, 이사무엘 목사님 전에 목사님 이름을 아시나요?
어. 곽호영 목사님?
아, 기억을 하시네요.
아, 그럼, 나,
옛날에 그 곽호영 목사님 이름으로 퀴즈가 나온 적이 있는데요.
어.
처음에
선생님, 그러면요, 거북이 세 번 해봐요.
어? 여기 맞는데요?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어, 여기 맞는데요?
저 거북이 다섯 번 더 해봐요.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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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그러면 세종대왕이 만드는 배는?
세종대왕이 배를 왜 만들어?
아, 안 속네.
어. 나중에 관악산, 그래, 가자, 나중에.
아, 연습 삼아 그냥 이쪽 한번 가요.
어.
님들 나중에 제가 좋은 여행지를 하나 알아요.
제주도.
네.
같이 가자.
근데 전투는 근데 어떻게 안 속아요?
어.
얘들 거의 다 속고 있어요.
자, 유튜브 찍으러 제주도 가는,
여러, 여러 번 해봤으니까, 나도 속아봤으니까.
아, 선생님 다음에 제주도 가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는.
다 같이 제주도 가요.
유튜브 찍으려고 제주도 가는,
네. 아, 그래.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어, 여기 이제 신정산 둘레길이네요? 여기 봐봐요.
어, 시니어존인데, 근데?
어, 진짜요?
어, 어른들, 어, 여기 길이 좀 있네?
여기 지도 봐요.
자, 여기 지도를 제가, 지도를 잘 보거든요? 지금 저희가 여기 있어요.
어, 우리 좀 많이 돌아왔네.
그러면은 한번 돌아서 시니어존 가는 길이 있거든요.
창일교회 어디 있어?
어! 자,
오케이. 예나 끝!